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세훈TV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게리모드를 틀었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잠깐만요. 오늘은 이렇게 보이는 NPC들 있죠. 여기 중에서 얘네들, 즉 동물들, 이렇게 이 녀석들을 합체할 수가 있습니다. 합체하는 거 이따가 배틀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좀 마치고, 그러면 이 애드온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체력은 못 봅니다. 저는 볼 수 있는 법이 있긴 있는데, 첫 번째는 <clears throat> 아나콘다. 예, 징그럽게 생겼어요. 저 뱀 싫어합니다. 워낙 아나콘다 싫어하고 다른 건 좋아하는데 이게 그대한 뱀은 잘 모릅니다. 체력 한번 볼게요. 체력 950이고요. 예. 그 다음은 곰. 곰은 두 가지 있습니다. 이제 동굴에 있는 곰이랑 그냥 곰. 얘네들은 체력 뭐 똑같겠죠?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 얘는 650. 650 체력? 얘도 똑같겠죠? 예, 똑같고요. 그 다음은 악어. 악어는 체력만 볼게요. 체력이 860. 860이고요. 참고로 이런 까마귀 그리고 갈매기, 얘가 갈매기죠. 비둘기, 까마귀, 갈매기는 뭐 어떻게 되나 볼게요. 뭐네요. 아무것도 안 되네요. 얘네들은 전 그냥 써놓은 것을 빼겠습니다. 아까까지 했었죠? 그 다음은 사슴. 사슴 체력은, 아, 잠깐만. 사슴 체력은 70이네요. 약하네요. 그 다음 코끼리. 코끼리는 여기 중에서 제일 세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체력도 1600입니다. 체력 1600이고요. 그 다음은 이 녀석 양이죠. 양 체력은 45입니다. 와, 이렇게 약한 애는 또 처음 보네요. 근데 거북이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얘도 좀 약한 애거든요. 그 다음 재규어. 워낙 재규어 <clears throat> 체력 140이네요. 재규어. 다음은 킹코브라. 킹코브라입니다. 체력은 76.
그 다음 사자 체력 360. 그럼 암사자. 암사자는 체력 180. 그 다음 시라소니. 자, 얘는 특징이 귀가 길죠? 깃털 때문에. 체력 40이고 들어가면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. 그 다음은 원숭이. 원숭이 좀 엎드려서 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한번 체력은 좀 낮을 것으로 20. 20이고요. 그 다음은 코뿔소. 코뿔소는 체력 900이네요. 오, 예상보다 센데. 그 다음은 저희한테는 스밀로돈으로 불려져 있는 애지만 세이버투스. 스밀로돈 맞겠죠? 체력 760. 얘도 스밀로돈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생긴 건 스밀로돈 같진 않아요. 이 스밀로돈 써있죠? 잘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예, 스밀로돈 써있어요. 자, 이게 진짜 스밀로돈이라고 하네요. 스밀로돈 같진 않은데. 체력 280이고요. 그 다음은 스노우 레오파드. 이제 뭐 해석하면 눈표병? 뭐 이런 식이죠. 바로 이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뜻은. 한번 체력 볼게요. <clears throat> 체력 170이고요. 그 다음은 거북이. 여기서 유일하게 공격을, 아니, 사슴이랑 공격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체력은 높네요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많은 동물들 갖고 뭘 할 거냐면요. 일단은 싸우는 장면부터 봅시다. 자, 플레이어 모시 켜놓고 생각 안 하면 풀어놓을게요. 자, 이제 뱀부터 봅시다. 자, 공격했어요. 이제 뱀 갑니다. <clears throat> 한방 나겠죠? 오, 맞았어요. 의외로 잘 버티네요. 강하게 총으로 뱀을 쏘고 있습니다. 결국 죽었네요. 역시 뱀 강하고요. 그 다음은 공격 안 하는 애들은 아니지만 곰. 곰을 봅시다. 곰도 워낙 성질 있는 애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 대머리가 이상한 말 하네요. 또 죽었네요. 안타까워라. 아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얘는 똑같으니까 얘는 소환 안 할게요. 악어. <coughs> 악어는 세니까 4명 정도만 할게요. 악어가 빨개졌어요. 피 때문에. 여기서 볼 땐 괜찮은데 옆에서 보니까 피가 많이 나네요. 악어가 확실히 세긴 세죠. 악어 갑자기 공격을 안 하기 시작했습니다. 죽었나요? 죽은 건 아니네요. 악어 쓰러졌습니다. 얘들 다 뺄게요. 이번엔 4명이어서 그런가? 좀 이겼네요. 얘는 몸에 피투성이가 됐고요. 우리 악어 결국 죽었습니다. 자, 이따가 악어는 합쳐야 되니까 좀 여기다 갖다 둘게요. 자, 악어 다음은 까마귀인데 얘는 공격 안 해요. 얘도 공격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예, 사슴 공격 안 하고요. 그 다음은 코끼리. 코끼리는 공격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자, 한 명을 해봅시다. 코끼리는 동물 넣어야 되나요? 이렇게. 이 정도만 해볼게요. 들이박으면 저기까지 날아갑니다. 달려오고요. 세 마리 쓰러졌고요. 세 마리가 동시에 달려듭니다. 하지만 코끼리 또 들이박겠죠? 오, 들이박았는데 다 죽었습니다. 예, 역시 세네요. 그 다음은 그럼 얘네들 봅시다. 이 정도 하면 이기겠죠? 얘들아, 좀 사워. 얘 도망가는 건가요? <coughs> 자꾸 이상한 곳으로 가네요. 얘는 겁쟁인가요? 얘를 빼겠습니다. 싸우질 않네요. <coughs> 코끼리 반격합니다. 또 들이박았고요. 스멜로돈 또 이상한 데로 갑니다. 싸움할 생각이 없나 보네요. 코끼리 여기까지만 보고 염소 <coughs> 아니 양인가 염소인가, 아 염소네요. 아까 양이란 거 죄송합니다. <coughs> 얘는 얘로 해볼게요. 얘도 공격을 합니다.
아니, 얘가 졌네요. 염소한테. 얘도 워낙 체력 좀 있는 앤데. 얘도 잘 갖다 줄게요. 아니다. 지금 한번 합체해볼까요? 궁금하니까. 좀 실패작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나오네요. <coughs> 이번에 이제 합체하는 걸로 시작하죠. 합체라고 해야 되나? 섞는 건가? 일단은 합성. <coughs> 일단 사자랑 거북이부터 합쳐볼게요. 이 거북이는 여기서 나온 겁니다. 레그롤에서. 자, <coughs> 사자한테 등껍질이 생겼습니다. 자, 다른 녀석들도 볼까요? 이번에는 아이고, 코뿔소. 코뿔소랑 악어랑 합쳐볼게요. 자, 아니지. 코뿔소를 NPC로 해보고, 이제 합치는 애는 이제 뭐 가짜? 레그롤 쪽에서 예, 악어를 소환할게요. 이제 합쳐보겠습니다. <coughs> 자, 왠지 모르게 잘 어울립니다. 자, 이렇게 하나씩 다 배치해볼게요. <coughs> 자, 여러분, 제가 아는 데까지는 다 해봤습니다. 자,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사자랑 아까 죽은 악어. 안 어울립니다. 그냥 뺄게요. 자, 여러분. 그럼 이제 트레일러도 하나씩 해볼게요. 트레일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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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일러. 이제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런 이펙트가 나옵니다. 트레일러 뭔지 아신가요? 저도 모릅니다. 아는 분 댓글에다 알려주세요. 웬 트레일러를 이거 해봅시다. 이건 뭐지? 오! 왠지 은박지 같네요. 아직 좀 몇 개 남았습니다. 이따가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트레일러는 이걸로 합시다.
자, 일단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너희들 다 뒤로 가있어. 아니다. 토너먼트래. 여기다가 이렇게 한 마리씩 해볼게요. 자, 저기 싸웁니다. 저기 배틀 시작했고요. 자, 코뿔소, 뭐라고 해야 되죠? 악어 코뿔소라고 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코뿔소 악어라고 하고. 자, 얘 죽었네요. 얘한테 예상치도 못한 일이. 아, 여러분, 이렇게 죽으면 합체가 풀려요. 지금 우승 후보가 좀 나왔네요. 그때 한번 더 볼게요. 사자 들어갑니다. 아, 사자까지는 아니죠. 자, 여러분들 이것도 견뎠습니다. 또 견뎠네요. 그럼 이번엔 이서 뭐 아무나 이기겠죠? 자, 나 오늘 배틀 여기까지만 하고 <clears throat> 그럼 이거 피가 많이 묻었네. 그럼 전 이만. 가자. 오늘 끝까지.